할렐루야. 오늘도 성경의 칠 대 절기들에 대하여 두 번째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다니엘서 칠 장 이십오 절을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가 가장 높으신 분을 반대하여 대단한 말들을 이야기할 것이고 가장 높으신 분의 성도들을 피곤케 하고 시간들과 법들을 변화시키려고 생각할 것이니 그래서 그들이 시간과 시간들과 시간을 나눔 때까지 그의 손 안으로 주어질 것이다 그랬죠. 여기서 그가라는 말은 누구냐면 사탄을 말한 거죠. 적그리스도를 말한 겁니다. 적그리스도가 가장 높은 신분을 반대하여 대단한 말들을 이야기할 것이다. 아주 놀랍게 사람들을 이제 말로서 미혹시킨다는 거죠. 그 다음에 가장 높으신 분의 성도들을 피곤케 하고 참된 그리스도인을 괴롭힌단 말이죠. 시간들과 개역성경은 때들과 그러놨죠. 시간들과 법들을 변화시키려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정한 일곱 절기의 그 스케줄을 왜곡시키고 숨기고 말하자면 저 무가치하게 생각하고 그것에 대해서 무시하고 하는 그런 어떤 이론과 신학과 어떤 정책을 팬다 이 말입니다. 법들을 변화시킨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모세의 법에 그 여기서 여기서 법이라는 것은 모세 오경을 말하는 겁니다. 그 거기에 기록된 것을 갖다가 이제 왜곡시킨단 말입니다. 변개시킨다는 뜻입니다. 생각할 것이니 그들이 시간과 시간들과 시간을 나눔 때까지 그의 손 안으로 주어질 것이다. 여기서 보면 개혁, 개역성경을 보면 뭐 이렇게 되죠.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리라 그러놨죠. 이건 전부 다 번역이 정확한 번역이 아닙니다. 왜 때라고 번역하면 안 되냐면 여보세요. 한 예를 들어보세요. 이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은 나눔 때까지 그러죠. 나눔 때까지. 여기 보면 이제 until이란 그, 어, 단어가 있잖아요. until이 있으면 이거는 뭐뭐 할 때까지란 말인데 이 때하고 여기서 보세요. 때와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 해버리면 이 때 뭐뭐 때까지 해놓고 보세요. 한 때와 반 때와 두 반 때를 지내리라 할 때 이 지내리란 말은 없는데 이 말을 이제 사람들이 이제 이해하기 어려우니까 이제 지내리라 그랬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여기 타임은 그대로 그냥 시간이나 그러면 됩니다. 시간. 그죠? 그 이유 중에 하나를 내가 이제 말씀드릴게요. 여기 타임스가 이제 아람어로 즈만이란 말인데 여기 이제 내가 성경 구절을 이렇게 해놨죠. 이걸 사실 제가 번역된 성경 구절을 전부 찾아보면 이제 답이 나오는데 이 to change란 말은 변화시킨다는 말인데 이거는 뭐냐면 사탄은 하나님의 시간을 바꾸려고 수작을 부린다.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정한 일곱 절기에 입각한 그 역사의 흐름을 마귀가 변개시키려고 변화시키려고 바꾸려고 여러 가지 신학이니 무슨 교리니 여러 가지 뭐 이론으로 이걸 갖다가 이제 숨기거나 왜곡시킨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메시아주 사람들은 이 구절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현재 개신교에서 대체신학이라 그래가지고 이스라엘을 대체한 것이 교회다. 그래가지고 그 이스라엘의 그 절기와 그 모세오경에 기록된 것을 무시하고 그것을 하나의 영예로만 하고 그것을 우리 오늘 우리 시대는 아무 필요 없다라고 이렇게 무시해버리는 것을 지금 대체신학이라 해가지고 이제 그 메시아주 사람들은 굉장히 싫어하죠, 그걸. 그런데 이제 나중에 내가 이제 말씀드리겠지만은 구약의 모든 사건들, 뭐 구약 신구약 할 것 없이 성경의 모든 사건은 오늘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는 겁니다. 근데 그 메시지가 복음의 정신, 다시, 다시 말하면 대속사적 관점에서의 그 해석에 입각하지 않는다면, 거기에 만약에 정확한 그, 어, 그 거기에다가 저 기준을 두지 못한다면 그건 잘못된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안상홍 집단 같은 사람들은 어, 뭡니까, 그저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월절을 안 지키면 구원이 없다 그런단 말이죠. 근데 성경에는 유월절을 안 지키면 구원이 없다 그런 말이 없어요. 근데 그 유월절이 갖고 있는 복음적인 뜻은 있죠. 근데 그 뜻을 오늘 우리 시대에 적용하고 에, 살리고 그것을 우리의 영적인 그, 어, 은혜로서 그걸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메시아주 사람들은 지금 이 시대에도 유월절을 지키면서 그 유월절 정신을 받자, 본받자 이거고, 또 이제 극단적인 사람들은 유월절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 유월절을 안 지키면 절대로 안 된다. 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또 한 가지 사람들은 뭐냐면 유월절 그런 거 다 필요 없다. 예수님이 다 죽음으로써 이루었는데 무슨 유월절을 지키냐 이겁니다. 그런데 이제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유월절을 지금 내가 지킨다, 지킨다, 지킨다보다 더 중요한 것은 유월절이 갖고 있는 그 교훈적인 것, 그 교리적인 것, 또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미치는 복음적인 사건과 어떻게 연결되는가, 이것을 분명히 알지 못한다면 지키든 안 지키든 그건 아무 소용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복음적 관점에서, 이건 다시 말하면 대속사적 관점에서 모든 것을 보셔야지만이 이 절기가 갖고 있는 그 의미를 아는 겁니다. 그래서 저 성경의 그 소위 말하는 그 제사법도 마찬가지고 또 성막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이 복음과 연결되지 않으면 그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런 쉽게 말해서 저 죽은 호랑이, 호랑이를 놓고 저 뭡니까 뭐 논쟁하는 것밖에 안 되는 겁니다. 죽은 호랑이는 아무 힘이 없거든요. 그러나 그 죽은 호랑이가 오늘 우리 시대에 무엇을 말하는가를 가르쳐줘야 되는데, 구약의 사건을 그냥 구약으로만 봐도 안 되고, 또 구약의 사건을 완전히 무시해버려도, 무시해버리고 그까지 거 배우면 뭐하냐, 들으면 뭐하냐, 그건 몰라도 된다, 이렇게 해도 안 되는 겁니다. 왜? 그렇다면 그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쓸데없이 모세오경 기록했습니까? 아니죠. 반드시 이유가 있죠. 모세오경 속에는 복음이 함축됐습니다. 그 중에서도 또 이제 창세기에 함축됐고, 그 중에서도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함축됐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면으로는 핵분열과 같습니다. 적은 것이 전체를 커버한 겁니다. 그 전체가 그 적은 단 하나 속에 숨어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아들 그 안에는 모든 것이 들어있습니다. 모든 것, 살고 죽고 뭡니까? 모든 인류의 뿌리, 근본, 원리, 그 원칙, 시작과 끝, 모든 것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죠. 근데 제가 이제 한 가지 욥기 이십이 장 십육 절을 제가 한번 볼게요. 그들은 시간 밖에서 법, 배어 넘겨졌고, 시간 밖에서 그들의 기초는 홍수로 넘쳐 흘렀으며, 여기서 그들이 뭐냐면, 어, 여기 이제 창세기 일 장 오 절 이전이라고 내가 적어놨는데, 여기서 그들은 뭐냐면 지금 하나, 아담과 하와가 창조되기 이전의 그 사건을 말하는 겁니다. 거기에 있는 존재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여기 이거 갖고 이제 얘기하려면 이제 아주 그 긴 시간이 필요한데, 여기서 말하는 시간 밖이라는 것은 뭐냐면 오늘 우리가 말하는 천년, 백년, 만년 하는 그런 그 시간적 개념 있지 않습니까? 그 개념 너머의 세계가 있었다는 거죠. 지금 오늘 우리의 시대에 왔던 이런 시간의 개념이 미치지 않는 세계, 그 세계에서 배어 넘겨졌다. 이제 이걸 말하는 겁니다. 배어 넘겨졌다는 것은 이제 한마디로 타락했다는 말인데, 타락, 타락했다 아니면 멸망했다 아니야 그런 뜻인데, 뭐 이것 갖고 설명하려면 뭐 이거 끝이 없고, 하여튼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여기서 타임을 시간으로 봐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에, 저는 성경에 있는 전체 그 타임이라는 단어를 전부 다 시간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제가 처음에는 이제 때라고도 번역하기도 하고 시간이라도 번역했는데, 그럴 수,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됐습니다. 하여튼 자정 그 정도만 아시고, 어, 우리 개정 얘기를 보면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라 그래놓고, 또 여기 보면 킹음정은 때와 법을 바꾸려고 생각할 것이며 해놓고, 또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까지 그의 손에 주어지리라 해놨죠.
또 그 다음에 한킹은 뭡니까? 때와 법을 변경시키려고 생각할 것이라 그의 손에 주어져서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리라 이래 됐죠. 전부 다 이건 이제 번역이 정확하지 않는데 어쨌거나 이제 내가 그 하고자 하는 골자는 뭐냐면 지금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시간들을 마귀가 어떻게 왜곡시키는가 그것을 여러분 앞에 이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넘어가서 이제 또 메시아주 사람들이 굉장히 인용하는 구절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사야 사십팔 장 삼 절에 내가 이전부터 이전의 것들을 밝혀왔다. 그래서 그것들이 나의 입에서 나아갔고 내가 그것들을 보여주었으니 내가 그것들을 갑자기 행하였고 그것들이 실현됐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을 이루기 전에 반드시 먼저 사인을 준다는 거죠. 무조건 그냥 잠자고 있는 사람을 갑자기 그냥 깨워가지고 무슨 일을 시키는 게 아니고 노아 홍수 때도 노아한테 미리 말씀을 하셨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홍수로 멸망시킬 거다. 그러니까 너는 배를 준비하라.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밝혀오는 거죠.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인을 줍니다. 예를 들어 지진이 일어날 때도 갑자기 지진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어떤 징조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동물들은 감각적으로 그것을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에 새들이 날아간다든지 쥐가 어디로 도망친다든지 개구리가 뭐 땅 밖으로 나온다든지 뱀이 나온다든지 이런 현상이 있지 않습니까? 모든 것이 어떤, 어떤 일이 하기 전에 징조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탈이 날 때도 갑자기 배탈이 나지 않, 않지 않습니까? 뭔가 속이 이상하다 하다가 나중에 이제 그것이 이제 배탈로 나타나듯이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갑자기 하지 않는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아무 소식도 없이 갑자기 이스라엘 땅에 나타나지 않았잖아요. 오래전부터 몇천 년부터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거라는 것을 주님께서 사인 주셨죠. 그 첫 번째 사인이 뭐냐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그 원복음, 최초의 복음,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아브라함의 씨에서 한 존재자가 나타나가지고 마귀의 씨를 멸망시킬 거다고 하는 것을 사인을 주신단 말입니다. 그래서 때가 되니까 그것이 실제로 이루어지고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키더라도 마찬가지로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개인한테도 어떤 것을 먼저 사인을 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마음을 주고 생각을 주고 뭡니까 지식을 주고 어떤 뭡니까 환경을 이렇게 조성시킨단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사람을 인도하는 것이지 자다가 자고 있는 사람을 갑자기 깨워가지고 어떤 너 이거 해 이렇게 하지 않는단 말입니다. 이걸 우리가 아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부연 설명으로 잠깐 이 피스트에 대해서 한번 설명할게요. 제가 저희 지난번 강의도 내가 잠깐 언급했는데 이 피스트가 이제 잔치라고 내가 번역해야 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 근거를 내가 이제 한두 구절만 설교해 드리겠습니다. 뭐 그 끝이 없습니다. 그건 뭐, 뭐 수십, 수백 구절을 내가 얼마든지 증명할 수 있는데 이제 간단하게 이제 증명해 드릴게요. 창세기 십구 장 삼 절에 최초의 그 피스트라는 단어가 처, 맨 처음 나옵니다. 거기 보면 이런 말이 있죠. 그러자 그가 그들을 크게 압박하였으니 그러자 그들이 그에게로 들리어서 집에 잠깐 들린다, 들린다 할 때 이 표현을 씁니다. Turn in, turn in. 잠깐 들린다. 그의 집 안으로 들어갔으며 그가 그들에게 잔치를 만들고 발효되지 않은 빵을 구웠으며 그들이 먹었다. 그러죠. 여기 보면 이제 개역성경은 식탁을 만, 베풀고 또 킹종은 잔치를 베풀고 한킹은 잔치를 베풀고 해놨죠. 근데 저는 이제 잔치를 베풀고 하지 않고 잔치를 만들고 그랬죠. 제가 만, 베풀고를 할 줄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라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잔치를 만들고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것도 왜 그런지 증명하려면 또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렇게 아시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발효되지 않은 빵 이렇게 제가 번역했는데 unleavened bread라는 말을 이제 발효되지 않은 빵이라고 했는데 이것이 이제 왜 이렇게 해야 되는 건지 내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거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반드시 당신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을 사인을 주시고 하는데 이 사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피스트, 이 피스트입니다. 이 잔치. 그러면 왜 잔치냐면 이제 그 우리 개역성경이나 보면 이제 어떤 데는 명절을 했다가 어떤 데는 절기를 했다가 어떤 데는 잔치를 했다가 막 이렇게 번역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저도 처음에 사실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해보니까 그렇게 하면 이 교리적으로 이 아구가 딱 맞, 맞아 떨어지질 않습니다. 이게, 이게 톱니바퀴가 이가 딱 맞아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냥 잔치라 하면 됩니다. 그럼 잔치가 뭐냐 이거예요. 잔치가. 그러니까 이거 잔치가 작은 잔치도 있지만 민족적 잔치도 있고 아니면 전 세계적인 잔치도 있단 말입니다. 그 잔치가 갖고 있는 영적인 의미가 뭔가 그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 개역성처럼 식탁을 베풀고 이래 부르니까 이거는 하나의 그 이제 어 의미적으로는 이제 뭐 잔치를 차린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지만은 이렇게 단어를 근데 바꿔버리면 안 되죠. 식탁이란 테이블이라는 단어가 없는데 이 식탁이란 표현을 쓰면 안 되죠. 이건 안, 아닙니다. 자, 제가 잠깐 이걸 넘어갈게요. 뜸씨란 말은 그냥 한문으로 효소란 말인데, 어, 여기 보면 이제 생물의 세포 안에서 짜여 생체 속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화학 반응을 부추기는 구실의 고분자 화합물을 통틀어 이루는 말이다. 그 다음에 단백질로만 또는 단백질과 저분자 화합물로 이루어졌으며 술, 간장, 치즈 따위의 먹거리와 소화제 따위의 의약품을 쓴, 만드는 데 쓴다. 그러니까 뜸팡이란 말은 뭐냐면 효모균이라는데 이거는 뭐냐면 보통 우리가 이스트 이스트 그러잖아요. 그 이 성경에서는 leaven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거는 뭐냐면 잔향균류에 딸린 한때의 곰팡이 균류라는데 상당히 말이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대개 싹틈으로 또는 내생포자 만들기로 불어나는데 술이나 빵 따위를 띄우는 데 많이 쓰인다.
그 다음에 누룩이 있어요. 누룩. 이제 이게 이제 중요한 건데, 술 빚는 데 쓰는 발효제를 누룩이라고 하는데, 밀이나 찐콩 따위를 굵게 갈아 반죽하여 덩이를 만들어 띄워서 누룩 곰팡이를 불어나게 하여 만드는 것을 누룩이란다. 근데 우리말은 이제 누룩이라고 하는데, 누룩이란 말은 틀린 말입니다. 왜냐하면 누룩이란 쉽게 말해서 뜸씨, 이 효소가 모인 덩어리를 보고 누룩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누룩은 정확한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서 성경에서 말하는 이제 이 누룩이라고 번역된 이 뜸씨가 뭐냐면, 이게 결국 뭐냐면 변질된 복음, 죄, 그 다음에 세속화된 거, 원칙에서 어긋나는 거, 하나님의 순수한 말씀을 왜곡 변개시킨 거, 이런 오염된 것들, 이런 모든 것을 상징하는 겁니다. 이것이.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냐면 누룩 없는 빵을 만들었다. 다시 말하면 발효되지 않은 빵을 구웠으며 그들이 먹었다는 것은 뭐냐면, 그들이 음식을 맛있게 먹지 않고 고통 가운데서 맛없는 음식을 먹었다는 거죠. 자기 입에 안 맞는 것, 딱딱한 것을 먹었다는 겁니다. 이건 뭐냐면 하나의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일 때 내 입에 안 맞아도, 내 성격에 안 맞아도, 내 스타일에 안 맞아도, 내 환경에 안 맞아도, 내 기분에 안 맞아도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을 쉽게 받고 쉽게 해석하고 쉽게 적용하려고 하다 보니까 번역도 쉽게 합니다. 수동태든 능동태든 뭐 현재든 과거든 단수든 복수든 관, 뭐 무시해버릴 거야. 자기 멋대로 번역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선 먹기는 좋고 우선은 쉽게 이해될 것 같지만은 사실은 그거는 발효된 빵이 되어버립니다. 하나의 말씀은 딱딱하고 어색하고 좀 뭡니까 좀, 좀 뭔가 그 좀 이렇게 매끄럽지 못하고 좀 어렵게 느껴지더라도 본래 말 그대로로 해야 됩니다. 그랬을 때 그 말이 갖고 있는 깊은 맛이 나는데, 우리는 쉽게 발효된 빵을 먹듯이 빵이 발효가 돼야지 맛있고 부드럽고 저 맛있잖아요. 그러나 발효되지 않은 빵은 그 뭐 딱딱한 돌덩어리 같이 무슨 맛이 있겠습니까? 하나의 말씀은 사실상 맛이 없는 빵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깊이 들어가면 그 말은 꿀, 꿀맛, 꿀보다 더 맛있는 이제 그 말씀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든지 그렇지 않습니까? 가치를 알 때는 그것이 귀하게 보이지만 가치를 모를 때는 그것이 하찮게 보이는 겁니다. 우리는 그래서 성경이 목숨처럼 귀하고, 아, 목숨보다 더 귀하고 우주보다 더 귀하고 정말 말씀 한 단어 한 단어 글자 하나하나를 갖다가 우리는 정말 뭡니까? 아주 그냥 너무너무 소중히 여기고 금덩이보다 더 소중히 여기지만은 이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은 이건 뭐 발로 밟아버리지 않습니까? 아, 무시해버리지 않습니까? 그건 마찬가지예요. 킹제임스 성경을 아는 사람들조차도 제가 번역한 것하고 다른 사람 번역한 것하고 너무 차이가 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 번역한 것은 이상하게 매끄럽고 좀 뭐 뭔가 그 뭔가 부드럽게 넘어가는 것 같은데, 제가 번역한 것은 뭔가 딱딱하고 어색하고 생소하고 뭡니까 어렵고 이렇게 느낀단 말입니다. 왜? 자기가 안 들어본, 못 들어본 어휘, 못 들어본 표현, 못 들어본 시제, 못 들어본 뭡니까 그 여러 가지 그 표현법을 쓰니까 이상한 거거든요. 근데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본래 그리 되시면 그리 된 것이죠. 어쩔 겁니까? 제가 제가 일부러 그거 만든 것도 아니고 꾸민 것도 아닌데. 그래서 사람들은 뭐냐면 자꾸 자기의 기준에다가 뭐든지 이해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내가 갖고 있는 경험과 지식과 무슨 뭡니까 테크닉 모든 거 다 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리고 그 말씀 액면 그대로로 해야 됩니다. 우리는 자꾸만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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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냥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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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우리 말상으로는 그래도 돼 그래도 돼 저래도 돼 그런데 그렇, 그렇지 않습니다. 참 이거 갖고 제가 설명하려면 끝이 없는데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레위기 이십삼 장 일 절에 보면 레위기 이십삼 장이 이제 소위 말하는 그 절기장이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절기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기록된 그 장인데, 물론 다른 데도 있지만은 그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일 절에 보면 그리고 주님께서 모세에게로 이야기하시는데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아이들에게로 이야기하라. 그리고 그들에게로 말하라. 너희가 거룩한 소집들로 있도록 포고할 주님의 잔치들에 관련하여 곧 이것들이 나의 잔치들이다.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잘 보면 거룩한 소집이란 말이 나옵니다. 거룩한 소집. 소집이 뭔지 알죠? 모이라 할 때 소집한다 그러잖아요. 뭐, 뭐 일꾼을 소집한다, 직원을 소집한다, 뭐 구, 구, 군대에서 가면 병사를 소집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포고라는 것은 뭐냐면 일반인에게 널리 알려주는 겁니다. 널리, 널리 알려주는 것, 그걸 포고라고 그럽니다. 근데 여기서 주님의 잔치들에 관련한 한, 한다는 이 표현을 개역성경으로 뭐냐면 이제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이렇게 놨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이 나의 잔치들이다 이걸 갖다가 이제 개역성경은 나의 절기들이다 이렇게 돼 있죠. 킹음정은 거룩, 거룩한 소집을 거룩한 집회라고 번역했고, 한킹은 거룩한 모임이라고 번역했고, 그 다음에 예, 주님의 잔치들을 킹음정은 주님의 명절들이라고 번역했고, 그 다음에 한킹은 주의, 주의 명절들이라 이렇게 또 단순했죠. 이것도 다 잘못이죠. 근데 절기란 말보다 사실 명절이란 말이 조금 더 낫습니다. 그러나 제가 볼 때는 명절, 절기, 잔치 여러 가지로 번역하는 것보다도 그냥 한 가지로 딱 잔치라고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나중에 이제 그 의미가 완전히 이제 자리, 자리 잡게 됐습니다. 이것이 전체 제가 번역해 보니까 교리적으로 다 깊은 연결, 연결되는 어떤 끈이 있습니다. 그 끈이 있습니다. 그거는 정말 이 시간 뭐 짧은 시간 다 말할 수는 없는데 이것이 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머리끝부터 발까지 어떤 혈관이 통하듯이 다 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단어를 선택한 이유가 있다는 것을 제가 발견해서 이걸 잔치라고 제가 결론 내렸습니다. 어쨌거나 여기 보면 이제 이런 말 있죠. 피스트를 보면 창세기 일 장 십사 절에 시즌과 같은 단어다 이런데, 이거 뭐냐면 헬, 히브리어로 같은 단어입니다. 시즌, 이 시즌 제가 말씀드렸죠. 계절이라 번역하면 안 되고 시기라고, 어떤 시기를, 어떤 때를 나타내는 시기를 라고 번역해야 한다 그랬죠. 이거는 시간 약속이나 상호 약속을 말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그러잖아요. 봄이 가면 여름이 오죠. 여름이 가면 가을이 옵니다. 여름이 갔는데 겨울이 오지 않습니다. 반드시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옵니다. 이게 바로 시즌이라는 겁니다. 하나의 시기, 어떤 것을 약속했단 말입니다. 어떤, 어떤 순서, 시간의 순서, 어떤 그 흐름의 순서가 있단 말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 제가 이제 여기 참고하라고 해놨는데, 페스티벌이라는 말은 축제라는 말인데 이 말은 성경에 없고, 그 다음에 명절이라는 단어가 festive day라는 말인데 이것도 성경에 없고, 홀리데이가 명절이라고 번역하는데 보통 이제 우리 일반적으로 사회에서 명절하면 홀리데이입니다. 홀리데이. 근데 이것도 성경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이거 명절이라고 번역하면 안 된다는 것을 제가 지금 보여주기 위해서 이 단어를 소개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proclaim이라는 말은 뭐냐면 히브리어로 무슨 뜻을 갖고 있냐면 이름을 불러서 오라고 명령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포고란 말은 뭐냐면 포고하다, 이 포고하라는 말은 뭐냐면 야 모이라, 들어봐라, 임금님이 이번에 이런 것을 공포했다, 이런 것을 말한다, 이렇게 할 때 이 포고한다. 포고. 포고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 그러잖아요. 반포한다 그러잖아요. 반포. 반포의 그 포자입니다. 그 코, 그 다음에 고자가 고할 고자, 알린단 말입니다. 반포에서 많은 사람들한테 어떤 사실을 알려주는 거, 이걸 포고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거룩, 너희가 거룩한 소집들로 있도록 포고할 주님의 잔치들에 관련하여 곧 이것이 나의 잔치들이다. 그러면서 이제 이십삼 장에 쫙 이제 그 절기에 대해서 소위 말해서 이제 그 개성인으로 표현합니다. 절기에 대해서 나왔죠. 이게 영어에 보면 이제 preach가 선포하다, 그 다음에 preaching 선포함, publish는 공표하다, proclaim은 포고하다, proclamation은 포고 이런다는데, 여기 보면 이제 이런 말 있죠. 어, 킹음정은 선포한다 그러죠. 포고한다를 선포하다 그러면 preach도 선포하다 해놓고 또 딴 데 보면 preach도 선포한다 해놓고 또 proclaim도 선포, 저, 선포한다 그러면 이건 말이 안 되죠. 일관성이 없죠. 또 한킹도 선포한다 그러는데 이렇게 선포라고 번역하면 안 됩니다. 선포란 말은 뭐냐면 우리가 보통 교회에서 목사가 설교할 때, 설교하다 할 때 이 단어를 씁니다. Preach. Preaching 한다 그래요. Preaching 한다 그래요. Preaching. Preaching은 선포함. 딴 말로는 선, 설교함, 이제 이런 말인데, 이 preach하고 이 저 proclaim이라고는 이 완전히 그 개념이 다른 겁니다. 이, 이걸 이렇게 번역하면 안 됩니다. 포고를 선포라고 번역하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삼 절에 보면 육 일 동안은 일이 행하여질 것이다. 그러나 일곱째 날은 안식의 안식일. 즉 여기 컴마는 이제 동격을 말하는 겁니다. 거룩한 소집이니. 그러니까 거룩한 소집이란 뭐냐면 안식의 안식일. 무슨 말이냐면 안식을 위한 안식일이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안식 안식이라는 것은 안식하기 위한 안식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그 안에서는 아무 일도 행하지 말 것이다. 그 안식일 안에서는 아무 일도 행하지 말 것이다. 그것이 이것이 그것이 너희의 모든 거주, 거주들에서 주님의 안식일이다. 거주, 거주들, 거주, 이 거주하는 곳에서 주님의 안식일이다. 어느 곳에 있든지 그 안식의 안식일 날은 거룩한 소집이 있는 날은 쉬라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근데 이 안식이 갖고 있는 깊은 뜻이 영적인 뜻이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이제 차츰 차츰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안식의 안식일을 이제 개역성경은 쉴 안식일 해놓고, 그 다음에 어, 거룩한 소집을 갖다가 아까도 말한 것처럼 전부 다 뭐냐면 어, 성회, 여기는 또 개역성경 성회라고 그러나요. 성회의 날이라고 그러놓고, 키움정은 안식하는 안식일, 그 다음에 거룩한 집회, 그 다음에 또 한킹은 쉼의 안식일 해놓고, 또 그 다음에 에, 거룩한 모임, 한킹도 거룩한 소집을 거룩한 모임이라 했죠. 모임하고는 다른 겁니다. 모임은 미팅이죠, 미팅. 우리가 보통 미팅 간다고 했잖아요. 그게 모임입니다, 모임. 근데 이걸 convocation이란 말은 그런 말이 아닙니다. Convocation이란 뭐냐면 con이란 말은 공통이란 뜻이고 vocation이란 말은 소명. 우리가 소명 받다고 하죠. 하나님께 소명 받다. 그러니까 convocation이란 뭐냐면 그 어떤 목적이 있어서 소명 받아서 모이는 거. 이게 거룩한 소집입니다. 그 사 절 보면 이것들이 주님의 잔치들 곧 너희가 그것들의 시기들 안에서 포고할 거룩한 소집들이다. 또 사 절이 나오죠. 근데 전부 여기는 뭐냐면 개정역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거룩한 집회로 선포할 주의 명절들은 이러하니라. 또 주의 명절들은 이러하니 곧 거룩한 모임으로 삼아 그들의 시기에 따라 너희가 공포할지니라. 전부 번역이 이렇게 정확하지 않게 이렇게 뒤죽박죽으로 말의 순서도 바꿔버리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여튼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번역하면 안 된다는 거. 지금 이거는 서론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빨리빨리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오 절에 첫째 달의 열넷째 날에는 저녁 때에 주님의 넘어간 잔치가 있다. 이게 소위 말하자면 유월절을 말하는 건데, 주님의 넘어간 잔치. 유월이란 말은 뭐냐면 넘어, 넘을 유, 넘을 월, 넘어갈 유, 넘어갈 월.
근데 절기, 마디 절자, 절기할 때 그 절자, 유월절 이럽니다. 유월절. 그 이걸 옛날에 제가 그 아무것도 모를 때는 칠월, 칠월절, 팔월절, 구월절인데 또 유월절이 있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 그게 아니고 넘어가는 절기다 그 말입니다. 재앙이 넘어가는 절기. 이것을 제가 그냥 넘어감 잔치라고 번역했죠. 그, 그럴 만한 또 이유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The Feast of the Passover, 넘어감의 잔치, 이걸 말한 겁니다. 그 다음에 Passover는 the Passover, 이 정관사 the가 붙어되는 Passover, 넘어감 잔치 때에 희생되는 어린 양 및 그 잔치 전체를 가리킬 때 the Passover랍니다. The Passover. 그래서 the Passover를 주겠다 이런 말이 나와요. 그 어린 양을 우리 개혁성경 이제 어린 양을 주겠다 그러는데 어린 양을 주겠다는 말이 뭐냐면 유월절 잔치 때에, 넘어간 잔치 때에 희생되는 어린 양을 주겠다 이 말입니다. 이게 바로 이제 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한 거죠. 자, 근데 전부 다 이 개역성경은 열나흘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킹종은 십사 일 저녁은 주의 유월절이요. 또 한킹은 십사 일은 주의 유월절이니라. 첫째 달 십사 일은 주의 유월절이니라. 이것이 이제 유월절 이렇게 하면 이것은 정확한 번역이 아닙니다. 왜 그런지 나중에 내가 이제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절기에 대한 용어가 사실 애매모호합니다. 그래서 히브리 종교력으로 일요일은 이제 아, 다른 말로 또 아빕월이라고도 하는데 이거 태양력으로 말하자면 우리식으로 말하자면 삼, 사월을 말하는 겁니다. 여기 이제 성경 이거 쫙 내가 참고하라고 적어놨죠. 하여튼 제가 이 정도만 오늘은 하고 다음 시간에부터 제가 이제 좀 더 이제 잔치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고 또 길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